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진행을 맡은 대전대학교 이창기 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세종시의 지난 일 년 성과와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시책들을 각 시국장들을 모시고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궁호 보건복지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세종특별자치시 보건복지국장 남궁호입니다.
어, 지난해 코로나 지속 여파에도 불구하고 세종시는 그나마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청정지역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이는 보건당국의 치밀한 방역조치 그리고 시민들의 성숙한 의식이 작용한 것 본다는데요. 세종시 보건복지부 지난해 성과와 올해 주요 시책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 보건복지국 소관 가장 우수했던 성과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자, 어, 세종시는 누구나 아는 것처럼 여성 친화도시, 아동 친화도시인데요. 최근에 광역자치단체 중에서는 유일하게 세종특별자치시가 여성 친화도시 이 단계의 도시로서 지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여성 친화도시 일 단계 사업을 준비해 왔고요. 일 단계 사업을 준비하는 동안, 어, 국공립 어린이집이 열네 곳에서 백이 곳으로 증가를 했고, 공동육아 나눔터도 두 곳에서 열다섯 곳으로 크게 확충하는 등 인프라 측면에서 뭐 빈약한, 아, 굉장히 큰 성과를 내기도 했습니다. 또 각종 여성위원회 위촉 비율도 삼십이 점 사 퍼센트에서 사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크게 상승했고, 특히 세종시 오 급 이상의 여성 공무원 비율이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어, 네 명 중에 한 명이 오 급 이상 여성 공무원일 정도로 비약적인 발전을 했습니다. 어, 세종시의 여성 친화도시 재지정에 맞춰서 우리 시의 비전으로서 시민주권으로 함께하는 여성 친화도시 세종이라고 정해서 그동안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해왔고 앞으로도 준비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앞으로 진행될 십이월에 지정되었고요. 앞으로, 어, 준비하게 될 여성 친화도시 이 단계 조성 사업을 말씀드리면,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여성 자립과 성장 플랫폼으로서 여성 플라자를 운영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은, 어, 시민으로서, 여성으로서, 어, 엄마로서 여러 가지 참여를 하고자 하는 욕구는 있었으나 그 욕구를 반영할 수 있는 플랫폼이 부족했는데요. 여성 플라자가 이십이 년 삼월에 본격적으로 운영을 시작하면서 민, 관, 경 협력체계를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 그 밖에 읍면별로, 어, 읍면동 발전위원회를 여성, 여성친화 특별위원회로 확대 조성하고 읍면 지역에 있는 여성 공간도 거점 공간으로서 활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아동 친화도시 상위 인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와 여성 친화도시 상위 단계 지정과 더불어서 또 아동 친화도시 상위 단계 인증을 받았습니다. 어, 지난 사 년간 아동을 위해서 아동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세종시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아동 친화도시 정책을 추진해 왔고요. 이 역시 광역자치단체로는 최초로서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상위 단계 인증을 받았습니다. 추진 성과를 보면 아동 친화도시에 대한, 어, 다섯 개 영역의 오십칠 개 과제를 모두 마무리를 했고, 특히 이천이십 년도 아동의 삶, 삶의 지수에서 세종시가 전국 최고의 일 위 도시가 된 점이 가장 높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나의 이야기가 우리 이야기가 되는 이 기 아동 친화도시 조성 사업 비전을 내걸고, 어, 여러 가지 사업을 추진해 왔는데요. 그 중에 자랑할 만한 것은 모두의 놀이터, 어, 엄마부터 할머니, 아이까지 모든 세대가 어울러서 놀 수 있는 모두의 놀이터를 본격적으로 조성해 왔고, 최근에는 고운동에 일 호 놀이터가 개장을 했습니다. 지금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음, 앞으로는 실외에 네 곳, 실내에 네 곳 해가지고, 어, 여덟 곳까지 확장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 기 아동 친화도시 조성계획의 주요 사업을 보면 앞으로 아동들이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더욱 확대를 하고요. 아동 권리 인식을 개선하고 특히 아동들이 놀거리를 보장해주는 세종시만의 완성도 높은 정책 과제를 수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코로나십구에 관한 우리 시의 노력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벌써 이 년여를 접해가면서 많은 시민들이 어려움을 처해, 어려움을 호소해 나가고 계신데, 어, 우리 시도 이에 못지않게 열심히 준비해왔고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현재 우리 시에는 이천백사 명의 확진자가 발생을 한 상황인데요. 한 해 동안 도달아, 어, 되돌아보면, 어, 초등학교, 중학교를 비롯한 학교와 어린이집에서 집단 발병한 사례가 있고, 교회를 비롯한 다중이용시설, 그다음에 요양원과 요양시설 등, 어, 고위험시설에서 집단 사시, 아, 집단 발병 사례가 있었습니다. 시는 그때마다 역학조사를 본격적으로 즉시 실시를 하고 모든 종사자와 이용자의 전수조사, 선제검사의 확대 등을 통해서 지역사회 전파를 막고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대처해 나왔습니다.
어, 지난 사월에는 아름동에 예방접종센터를 설치를 해서 약 오만 명의 어르신들이 접종을 했고요. 어, 이 접종센터를 통해서 그 코로나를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확진자가 증가되고 앞으로의 코, 어, 코로나를 대응하기 위해서 십일월 말부터는 재택치료 전담 조직을 신설해서 재택치료를 확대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재택치료를 받으시겠지만, 어, 생활치료센터를 비롯해서, 어, 위염증 환자를 위한 병상 확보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종 충남대를 중심으로 중증, 준중증 병상 열한 개를 포함해서 지금 오십삼 개의 병상을 갖추고 있고 앞으로 팔십구 개까지 병상을 확대해서 혹시 모르는, 어, 코로나로 인한 위험 환자들의 치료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그동안 코로나 상생국민지원금, 한시생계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어, 저소득층 그 시민과 생계보장, 소비 활성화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왔고 내년에도 코로나가 조기 종식될 수 있도록, 어, 모든 시청의 공무원의 역량을 모아서 철저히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도, 어, 보건복지국에서 중점적으로 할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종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에 세종시민 복지기준 일 점 영과 이천십구 년에는 복지기준 이 점 영을 발표하면서 우리 시민의 최소한의 복지 수요를 찾아내고 그에 맞게 여러 가지 행정적인 서비스를 준비해 왔습니다. 어, 일 기와 이 기에 나타내는 복지기준의 특징을 보면 읍면 간 균형 발전의 측면에서 시민들의 복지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중점을 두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시민 중심의 포용 정책을 실시할 수 있었고 세종시민이면 누구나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복지 기준을 제시하였으며 이를 실현하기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어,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복지기준 이 점 영을 더 고도화해서, 어, 코로나 장기화로 인한 행복 정도와 삶의 만족도를 감소시킬 수, 아, 확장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복지 기준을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새로 급변하는 복지 여건을 고려해서 세종시민 복지기준 삼 점 영을 새롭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사회서비스원의 연구조사팀을 활용해서 사회, 세종시민이 만족하는 복지기준 삼 점 영 계획을 수립할 예정인데요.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로 발생하고 있는 저소득 계층의 확장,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어려움 등을 고-, 감안한, 어, 폭넓은 복지 기준을 새롭게 작성해서 시민들의 복지 수준을 한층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출산 문제에 대한 세종시의 고민을 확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는 잘 아시는 것처럼 가장 젊은 도시로서 대한민국에서 육 년 연속 합계 출산율 일 위를 유지하는 도시입니다. 젊은 여성의 비율과 아동의 비율이 높은 시 특성을 감안해서 여성과 아동의 삶을 더욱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적, 실질적 지원을 준비해오고 있었는데요. 특히 아시는 것처럼 행복맘 원스톱 통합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임신과 출산을 위한 가동, 각종 경제적 지원과 맞춤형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자녀의 출생 순위와 관계없이 첫째아부터 백이십만 원의 출산 축하금을 지불해주고, 지원해주고 있었으며, 어, 특, 여성 장애인에 대한 부분은 출산 지원금과 양육 지원금도 각각 지급하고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지금까지 지원하는 제도 이외에 아이 돌보는 아빠들을 위한 육아수당 장려금을 매월 삼십만 원씩 육 개월간 지급할 예정이고, 국비사업으로 첫 만남 이용권, 그 다음에 영아수당 등을 신규 편성해서 기존 출산 축하금 이외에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소득 기준을 완화한 가정방문 산후조리 서비스도 지속적으로 지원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보건복지국은 지금까지 준비해왔던 여성 친화도시, 아동 친화도시를 더 고도화시키고 아이와 여성과 또 모든 시민들이 코로나 이후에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